누군가에겐 당연한 것이 다른 누군가에겐 특별한 것이 될 수 있는데요.
하나하나 알아가는 게 재밌어요.
너무 좋지. 못 배운 게 한이 돼갖고.
내가 할 수 있는 데 있다면 대학을 가고 싶고.
여러 사정으로 학교를 다니지 못한 이에게 배움의 길을 안내하고 그들에게 새로운 꿈을 꾸게 하는 대구 유일의 야간 학교.
2에서 2.
이 학교에 열정 가득한 학생들을 지금 만나봅니다. 1984년 개설된 이곳은 대구 달서구 서남시장. 이 서남시장보다 오랜 역사를 지닌 학교가 시장 안에 있다고 하는데요.
삼일야간학교는 1972년 5월 20일 날 개교를 해가지고 그 당시에는 정규 중학교 진학 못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의무교육이 되기 전이라 가지고 학력이 없어서 사회적 불이익을 많이 받는 청소년들이 있어가지고 2년제 실업계 학교 형태로 만들어서 부기도 가르치고 주산도 가르치고 해서 남의 회사 뭐 점원이나 경리라도 취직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설립된 학교입니다.
지난 50년간 3일 야학의 졸업생은 3천여 명이라고 하는데요. 현재까지도 배움을 원하는 사람이 있기에 52년째 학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등교 시간, 학생들이 하나둘씩 들어옵니다.
어서 오세요. 날이 많이 춥지? 어디서 모여가 오라고 한번 같이
저는 대학 졸업을 앞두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아니, 어떻게 여기 또 하시게 되셨어요?
저는 이제 부산에서 다른 야학을 하던 친구가 야학을 추천해줘서 이제 알아보던 중에 대구에 3일 야간 학교가 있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지원을 했습니다.
원래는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었는데요. 좋은 기회가 돼서 제가 젊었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일이고 이제 여유가 돼서 이제 작년 9월부터 어르신들을 지금 여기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수업은 총 4교시. 학생들은 일찍 와서 교실을 청소하기도 하고 또 오늘 배울 수업 내용을 예습하기도 합니다.
62입니다.
67에.
73세입니다.
여기 학교에 오면은 제가 유치원생 같아요. <laughs> 나이가 70 넘어도.
항상 가슴이 설레이고 어린애가 학교 가는 것처럼 기분도 좋고 발걸음도 가볍게 걸어옵니다.
수업료를 받지 않는 3일 야학은 자원봉사자인 선생님들의 노력과 졸업생들이 건네는 후원금 등으로 운영된다고 합니다.
처음에 한두 달 동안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학교에서 강의를 듣다가 와서 수업을 하니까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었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적응해서 괜찮습니다.
제가 2년째 넘게 하고 있는데 올 땐 힘든데 이제 갈 때는 발걸음 가볍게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어서 그 보람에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수업이 시작되고 선생님들은 각 반으로 흩어지는데요. 3일 야간학교는 총 4개의 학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기가 시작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4월에 있을 검정고시 때문에 모두들 합격을 위해서 공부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너무 공부하고 싶어서 친구 소개로 왔거든요. 오고 보니 너무 재밌는 거 있죠.
어떤 점이 재밌는데요?
하나하나 배우는 게 내가 몰랐던 거 배우고 이러니까 재밌죠.
제가요, 한글을 몰라가 회사 생활하면서 너무 힘들고 울기도 많이 울고 그랬는데 친구가 너 글 모르나 하면서 여기 학교에 가보자 그래갖고 손을 잡고 데리고 왔어요, 여기. 그래갖고 이제 배웠는데 삶의 질이 너무 높아진 것 같고 좋아요. 정말 행복해요.
저녁이라 좀 피곤할 만도 한데 누구 하나 조는 이 없이 수업에 열심인 학생들. 정말 다들 대단하십니다.
시옷에 가라앉아서 어떻게 어떻게 됐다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죠. 지고 자, 그러면 가라앉으면 넘어가고 다 배웠던 거니까 여기.
우리 같이 이렇게 노인들에게 <laughs> 이렇게 힘들게 저녁에 와서 봉사해 주셔서 너무 고맙다. 이럴 때 참 보람을 느낍니다.
저희 3년 전에 한 분이 찾아오셔서 초등 검정고시를 치고 싶다고 하셔서 그분 혼자 반을 개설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3년 만에 고등 검정고시까지 합격하셨고 원래 대학을 앞두고 계시고요. 이제 그분이 작년 9월에 졸업 소감을 말씀하시면서 굉장히 많이 우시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학생들은 선생님의 가르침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그들에게 배운 글로 적어 전해봅니다.
그 처음에 이제 배워갖고 문자 아들한테 문자 보내는 게 제일 기분이 좋았고 아들이 금방 답이 오더라고요. 엄마 잘하시네 하면서 그러고 뭐 친구들한테도 뭐 편지 쓰고 그랬어요.
수업하기 전에는 조금 무의미했었고, 근데 수업을 하고 나서는 지금 제가 이제 하루하루 짜임새 틀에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활력소가 더 넘치고, 그리고 이제 조금 산다는데 의욕도 있고 좀 그래요. 뿌듯하고.
오늘 22일 월요일이에요. 네, 받아쓰기 할 테니까 받아쓰기 공책 펴주세요. 삶다.
3번 굵다.
나 이거 틀릴지 싶은데 이거 굵다. 리을 히읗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가르쳐 주세요. <laughs> 살짝.
다른 반에서는 쪽지 시험도 쳐보는데요. 나이를 먹고 공부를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자신만의 뚜렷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매 순간 열심히 집중해 봅니다.
아이고 선생님 딴 데 가 있어. <laughs> 내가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모르는데 여나와 자꾸 하니까 나는 더 헷갈린다.
다 잊어먹었어요. 나이가 많으니까. 들었는데도 금방 돌아서면 잊어먹어요. 이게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요.
채점하겠습니다.
긴장되는 순간.
아, 받아쓰기 나눠드릴 테니까 확인하세요. 네. 시켜마니까.
저는 5와 80점이다.
60점 나왔습니다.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안 듭니다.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늦가기 학생들을 위한 배움터라지만 수학여행, 체육대회, 졸업식 등 다양한 활동이 있어 공부하는 내내 특별한 추억들도 만들어 갑니다. 수업이 모두 끝나고 돌아갈 시간.
네, 마쳤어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등학교까지 목표를 지금 삼고 있는데 그렇게만 해도 내 한을 푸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잘 가르쳐 주시고 고맙고요. 감사하고요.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3일 학교의 최종 목표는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나라 모든 시민이나 국민들이 전부 다 정규 학력을 갖춰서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 될 때까지는 단 한 명이 남더라도 저희들은 붙들고 있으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최종 목표는 빨리 없어져야 되죠. 우리나라 잘 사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
한겨울 추위를 무색케 하는 어르신들의 학구열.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는 말처럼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도 자신의 꿈을 이뤄나가길 바랍니다.